안녕하세요. 코딩의 신 아샬입니다. 오늘은 제가 11월에 완독한 책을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해요. 제가 좀 책을 이것저것을 막 보다 보니까 완독한 책이 많지가 않은데 지난달에는 총 5권을 제가 읽었고요. 지금 12월인데 제가 이번 달에 읽은 책이 5권인가 6권인가 그런데 그때는 제가 좀 집중을 못하고 있어서 좀 상대적으로 적게 읽기는 했어요. 어쨌든 그 책들도 좀 간단한 거 많이 완독을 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좀 할게요. 첫 번째로 완독한 책은 인공지능 가이드북이라고 해서 이건 일본에서 쓴 책을 번역을 한 건데 무슨 특별 판매라고 해서 15,000원이나 해요. 어떤 의미의 특별인지 모르겠는데 두께가 이 정도밖에 안 하는데 굉장히 비싸고 저는 좀 번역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책을 디스하는 것처럼 되는데 어쨌든 좀 그래요. 거기다가 이 책이 지금 나온 게 언제야? 일본에서는 2016년에 나왔거든요. 지금 읽는 거는 아주 아주 기초가 없을 때는 나쁘진 않을 수 있지만 굉장히 옛날 얘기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읽는 게 좋아요. 굉장히 옛날 얘기예요. 인공지능의 트렌드를 다루는 책은 너무 빨리 바뀌기 때문에요. 여기서 보면은 68페이지 보면은 계속해서 진화하는 알파고의 큰 결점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인간이 철저하게 기풍을 조사하면 지금보다 선전할 가능성은 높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일어나지 않을 게 너무나도 명확하고요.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더 아무래도 좀 초기에 급하게 낸 책이다 보니까 잘 모르고 쓴 것들이 있어요. 어떤 전문가가 썼다기보다는 어떤 기술 잡지의 편집부의 기자들이 그냥 썼다라는 느낌이 너무너무 강하기 때문에요. 그냥 살짝 맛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다 읽은 책은 슈퍼잼 스토리랑 나는 20살에 백만장자가 되었다가 따로 있었군요. 어쨌든 저는 아마 20살에 백만장자가 되었다, 아니 둘 다 봤던가 하여튼 그랬었는데 그 분이 쓴 책이에요. 나이를 엄청, 예, 그쵸. 분명히 예전에 굉장히 어린 나는 20살에 백만장자가 되었다 보면 학생처럼 보이는 애가 이렇게 딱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나이를 드셨는데 이거는 원래 제목은 48hour startup이라는 거고요. 이거는 부제가 From Idea to Launch in One Weekend 해서 주말 동안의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나온 거는 무슨 시리얼 비슷한 거였는데 뭐라고? 오트밀을 요렇게 된 게 있는데 요거를 사이트 가면은 실제로 볼 수 있거든요. 지금은 다 안 팔아요, 얘네. 근데 어쨌든 요거를 하는 거를 짜잔 하고 보여줘요. 주말 안에 이걸 만드는 걸 하고요. 굉장히 좀 국내에서 적용하기 좀 애매할 수 있고 빠른 시간 안에 런칭하는 계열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거기서 좀 권하지 않는 아이템, 뭐 먹는 거라든가 어쨌든 슈퍼마켓에도 내놓고 뭐 하죠. 그냥 간단하게 읽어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특히 변명들 많이 있을 수 있는데 물론 여기 있는 거 직접 하는 거 어렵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변명들을 좀 집어치우고 실제로 뭔가를 하는데 좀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이런 건데요. 제가 요새 좀 몸이 계속 안 좋으니까 허리 어깨 뭐 아파서 조금 이것저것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온라인에서도 이것저것 제가 좀 찾아보고 막 그랬었는데 책도 하나 봐야겠다 해서 본 거고요. 이거는 자세에 대한 거예요. 이제 나중에 제가 이번 달에 완독을 했구나. 뭐 다른 거 운동에 대한 것도 있는데 이것도 운동을 다루긴 하지만 자세를 교정하는 약간 그런 거고요. 뭐 자세가 관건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최근에 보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자세를 좀 잡으려고 하고 여책에서는 그래서 자는 동안에도 몸을 이렇게 뭐 자세를 잡으려고 하고 약간 좌우 불균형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잡을 것인가 뭐 그런 것들을 좀 다루고 있어요. 특히 어떻게 하면 운동을 지속할 수 있을까? 그래서 파트너랑 도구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는 게 있고요. 굉장히 좀 가볍게 가볍게 할 수 있는 거를 지향하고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그냥 허리 돌리기 이 정도는 하잖아요. 우리 보면은 어릴 때 체육 시간에 막 하고 하는데 크면은 비슷한 것도 안 하거든요. 어릴 때는 아, 이 간단한 거를 뭐 이 운동이 되냐 했는데 네, 운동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운동이 되죠. 어쨌든 여기 있는 것들 좀 따라할 수 있게 됐고 굉장히 얕고 5분이라고 하는데 5분조차도 우리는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들 간단간단하게 하면은 크게 도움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저기에 있는 걸 주로 하지는 않고 최근에 읽은 책에 있는 거를 주로 하고 있지만요. 그 다음에는 제가 전에 영상 하나 찍었었던 거죠. 그들은 책 어디에 밑줄을 긋는가, 포인트가 되는 부분을 하나라도 좀 건져가지고 그거를 이제 실천하고 이런 게 좀 더 포인트인 책이죠. 많이 읽거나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라도 건져가지고 하나라도 실천을 하고, 특히 이건 자기계발서 아니면 경영서, 경제경영서를 주로 하시는 분이 그 책에 포인트를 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거를 내가 가져다가 내가 생각을 하고 곱씹어보고 근본적인 원인이 뭔지를 알고 거기에 대해서 실천해보고 실험해보고 검증해보고 그런 과정들을 반복하는 거에 포인트를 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아요. 책을 읽는다에서 그냥 눈으로만 읽는다가 아니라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사고 과정에다 포인트를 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책이에요. 3일 만에 끝내는 책 쓰기 수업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원래는 뭐 두꺼운 책이 있었나 봐요. 이젠 책 쓰기가 답이다 라는 책이 있대요. 근데 그 책에서 세 개의 파트를 잘라가지고 조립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각 파트를 1일씩 해서 3일 만에 뭐 끝낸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책을 뭐 꼭 낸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어떻게 글을 좀 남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라면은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 남들이 원하는 거를 써줘야 되거든요. 내가 원하는 걸 쓰는 게 아니라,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도 사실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 남들에게 필요한 거, 남들이 원하는 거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포인트를 제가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데서 좀 도움을 받을까 했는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앞으로 잘 좀 해볼게요. 이거 사실은 기획 그런 거에 포인트를 계속 두고 있어서 책을 쓸 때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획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결국에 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계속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고, 그 고민하느라 사실은 시도도 몇 개를 했는데 영상도 찍고 몇 개를 했는데 다 날려버렸어요. 제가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봐도 재미가 없어서. 근데 그런 거는 제가 빨리 좀 뭔가 방향을 찾아서 다시 좀 제대로 된 영상으로 다시 좀 돌아오도록 할게요. 제 영상 중에는 이제 왜 파이썬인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냥 막 찍었는데 그게 잘 됐었고, 그것도 이제 뭐 잘 된 것도 꽤 오래된 영상이라 지금은 막 초기에 터졌을 때만큼 잘 되진 않는데 그래도 꾸준히 제 채널을 좀 캐리를 해주고 있죠. 하지만 그거보다 좀 더 나은 어떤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게 조만간 돌아올게요. 그러면은 11월에 읽은 책은 이 정도 소개를 하고요. 12월에는 제가 훨씬 더 많은 책을 좀 들고 올게요. 그리고 양도 좀 줄일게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책 제가 소개했던 것 중에 이거는 좀 더 깊게 다뤘으면 좋겠다 싶은 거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컨텐츠를 좀 만들도록 할게요. 책에 대한 거를 꾸준히 좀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잘 못하고 있어서 <laughs> 좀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책들, 그리고 이거랑 또 별개로 책을 읽는 것들도 잠깐 잠깐 만들게요. 제가 잠깐 만들어야 되는데 영상이 계속 길어지는 문제가 있는데, 정말 나 지금 이 책 읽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은 남겨달라 해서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깊은 내용을 다룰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의 반응이 중요하겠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